실생활에서 피부를 좋게 만드는 습관이에요. 선크림만 발라도 매출이 가능한, 이거는 제가 네 박스 다섯 박스 구매해서 쓰고 있거든요. 뭔가 잘못됐구나라고 하고 스킨케어 단계를 좀 바꾸셔야 돼요. 천삼백구십억 이백구십오만 병이 팔렸어요. 요게요. 꿀 허니 조합이에요. 정말로 마법의 알약이라고 불릴 만큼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그냥 피부 좋아지는 법 이야기를 해볼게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꿀팁언니 최모나입니다. 안녕. 진짜 더운 이 날씨, 그리고 여름이 지나도 마스크를 써야 되는 요 시국에 다들 피부 고민 많으시죠? 근데 또 마스크 안에 화장을 해야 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아마 보통 회사원분들이 다 그럴 거예요. 풀화장을 하자니 부담스러운데 안 하자니 또 일상생활에서 잠깐 잠깐 마스크 벗는 그게 또 좀 부담스럽고, 토너크림이나 선크림만 바르자니 피부가 자신이 없는 그대들을 위해 가지고 오늘은 메이크업 후보다 좋아 보이는 민낯 피부 만드는 방법, 그냥 피부 좋아지는 법 이야기를 해볼게요. 민낯이 예쁜 피부를 만들려면 뭐 트러블이 없어야겠지라고 생각하기만 쉽지만 더 중요한 거는 피부결이랑 투명함. 그 피부 속부터 뿜어져 나오는 건강한 에너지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매끈한 피부를 가진 사람이 뾰루지가 하나 났다고 해서 피부가 안 좋아 보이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 선크림만 발라도 매출이 가능한 요런 피부 만들어 봐요, 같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코로나 터지고 많은 병원들이 되게 힘들어졌는데 피부과만 그렇게 사람이 많아서 사람을 더 뽑는데요. 그게 바로 요놈의 요 마스크 때문인데, 특히 날 더워지면서 마스크 속에 땀, 뭐 습기, 피부가 좋았던 사람도 피부가 안 좋아지게 하는 게 요놈의 마스크예요. 디엠이고 댓글이고 마스크 문의가 너무 많고 언니 안 간지러운 언니 쓰는 마스크 좀 알려달라고 많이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게 저는 요 마스크를 씁니다. 이거는 제가 거의 오십 개를 네 박스, 다섯 박스 이렇게 구매해서 쓰고 있거든요. 숨쉬기도 너무너무 편하고 화장도 덜 묻어나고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덜 간지러워가지고 제가 이거는 진짜 좀 추천드릴게요. 제가 먼지 알러지 중증도 환자잖아요. 근데도 이거 간지러움 이런 거 없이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많은 마스크 구매해서 다 써봤는데 요거에 지금 완전 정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라고 말할 수 있는 스킨케어 첫 단계. 제가 그놈의 근본을 이야기하면서 가장 많이 말을 하는 게 화장품이 잘 먹는 좋은 밭을 만들어야 된다. 피부밭. 이 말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그만큼 스킨케어는 첫 단계가 제일 중요해요. 아무리 꼼꼼하게 세럼이나 에센스를 치덕치덕 발라도 흡수가 안 되고 좀 겉도는 느낌이다라고 하면은 아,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라고 하고 스킨케어 단계를 좀 바꾸셔야 돼요. 이 단계에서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이 아이오페 바이오 컨디셔닝 에센스예요. 여러분 이거 너무 사용감이 없어 저거 뭔가 하셨죠? 제가 요거 한 병 완전 공병으로 다 비우고 요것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소개를 해드려요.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스킨이 아니라 피부 길을 좀 열어주는 퍼스트 에센스 그리고 좀 boosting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아이오페 찐팬이라서 지겹도록 아이오페 언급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작정하고 이 에센스를 리뉴얼을 하셨더라고요. 피부 항산화 환경을 모사한 아이오페 독자 성분 바이오 리톡스 알파가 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함유된 에센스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피부 항산화력이랑 피부 컨디션을 되게 많이 개선을 해줘요. 아이오페는 진짜 항상 그냥 성분 아니고 독자 성분이에요. 제가 아이오페 되게 많이 방문했었잖아요. 정말 연구원분들이 만드는 화장품이에요. 이게 쉽게 말하면 독자 성분이 피부 항산화를 계속 recycle을 시켜가지고 컨디션이 날마다 다른 피부를 일정하게 언제나 좋은 컨디션으로 좀 유지시켜준다 이거죠. 벌써 여러분 이게요, 천삼백구십억 이백구십오만 병이 팔렸어요. 요게요. 얼마인지 감이 오시나요 진짜? 올해 오월에 리뉴얼 되면서 제형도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바뀌었다고 해요. 점도 없는 물제형이라서 정말 산뜻하고 많은 양을 발라도 되게 깔끔해요. 요 에센스랑 같이 facial cotton을 사용하시면 시너지가 더 좋아요. 코튼을 사용해서 바르는 저만의 팁을 또 알려드릴게요. 아이오페 바이오 에센스 전용 facial cotton에 바이를 충분히 적셔줍니다. 아깝다고 생각 마시고 충분히 축축하게 적셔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중심에서 바깥쪽을 향하게 아주 부드럽게 바른다는 생각으로 닦던 후에 가볍게 똑똑똑 두드려줘요. 그 다음에 손에 에센스를 덜어가지고 바로 발라줘요. 여러 번 덧발라도 찐덕이거나 무거운 감이 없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바르세요. 여러분 세럼 크림도 안 발랐는데 피부가 진짜 투명해졌죠? 그리고 제가 꿀조합을 하나를 알려드리면은 제가 요 바에 알기 전에 이거는 여러분 제가 광고를 받은 적도 없어요. 정말 제가 그냥 제 발로 가서 제가 사서 쓴 거예요. 요 앰플이랑 바에랑 정말 찰떡궁합입니다. 저랑 똥이리처럼. 요 스템쓰리 앰플은 세 시간 더 푹 잔 피부 만들어준다, 요런 푹잠 세럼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특히나 요 조합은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 심한 피부의 진정 그리고 안티에이징을 같이 해줄 수 있는 꿀 허니 조합이에요. 이거는 정말 제가 인정하는 베스트 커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꿀조합 아니더라도 제가 바에를 정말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드릴게요. 화장솜에 바에를 완전 적셔줍니다. 그 다음에 반으로 갈라서 겉부분이 피부에 닿도록 올려주세요.
오 분에서 팔 분 정도 이렇게 팩해주면은 완전 간단하게 수분 제대로 채우는 거 완성. 그 다음은 스페셜 모델링 팩. 세안 후에 피부결 정리하고 피부 고민에 맞는 앰플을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모델링 팩에 물을 섞어주고 여기에 바일을 좀 넉넉하게 넣고 푸석하다 싶을 때 스템쓰리 앰플 한번 쫙 짜서 섞어서 나만의 스페셜 모델링 팩 만들어주고 피부에 올리면은 여기 어디? 여기 최모나 피부과? 완전 스페셜 케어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피부 관리를 해도 나는 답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킨케어 첫 단계를 바꿔보세요. 그 다음은 피부 결이 살 수 있는 생활 습관. 보통 좋은 화장품, 뭐 피부과만 가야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실생활에서 피부를 좋게 만드는 습관이에요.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결을 살려서 스킨케어를 바르는 방법. 제품을 바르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손을 저런 모양으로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척척척척. 두 번째는 깨끗한 베개. 여러분 베개에 세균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수건을 깔고 주무시는 분들도 많은데 가장 좋은 게 주 일 회 정도만 베개를 세탁해주시면 돼요. 특히 여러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내가 오돌토돌하게 이유를 모르는데 뭐가 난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베개 때문에 가능성이 크니까 당장 베개 피 빼가지고 세탁기로 넣으세요. 세 번째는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습관. 이거는요 그냥 무조건 고쳐야 되는 습관입니다. 손에 세균이 진짜 많은데 요걸로 얼굴을 계속 만진다? 나 그냥 피부 망가질래, 나 그냥 이렇게 자갈밭 피부로 살고 싶어 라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런 버릇 있으신 분들은 당장 손 내려놓으세요. 그 다음은 마법의 알약 먹기. 겉을 채우면서 속도 채우면은 당연히 효과가 두 배로 되겠죠? 요런 피부 결이나 피부에 진짜 도움이 되는 성분이 버섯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글루칸. 이 성분이 항암이나 항염 이런 부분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게 피부 보습에 너무 효과가 좋은 성분이고 피부의 보호막을 만들어준대요. 그래가지고 피부 보호에도 너무 좋은 성분이라는 거. 티비의 건강 프로 보면은 그 성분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피부 위에서는 아무것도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베타글루칸 들어간 영양제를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로 마법의 알약이라고 불릴 만큼 피부에 효과가 좋은 영양제입니다. 레모나들!
투명하고 깨끗한 민낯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영상에 좀 넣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여러분, 요 요물, 요 아이오페 바이오 에센스가 이십삼 일날 네이버에서 아이오페 브랜드관에서 기획전을 통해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오페가 또 기획전하고 줄 때는 진짜 제대로 주거든요. 그러니까 요 바이오 에센스 혜택 잊지 마시고 꼭 챙기세요. 피부가 정말 깨끗하고 맑으려면은 할 게 너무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정말 작은 습관 같은 거를 바꿔서 금방 개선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항상 레모나들이 제 영상 보고 피부 좋아졌다 이런 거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는 정말 더 바라는 게 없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다 답글 달아드릴게요. 오늘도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